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?
이거라도님 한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라도.
그림자 때문에 때같이 보이는 거야. 때가 아니라. 아, 진짜 존나 나만 때려, 양쪽에서. 개업아. 아, 저쪽 진짜 못 가. 저격 있어갖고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천천히 마지막까지. 돈 많이 마세요!
어딜 도망가.
돈 많이 마세요!
귀엽.
김오지!
와,
감사합니다. 몇 등인지 확인 사살 한번 들어가자. 루리야, 형한테 앞으로 까불지 마. 알겠지?
<clears throat> 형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왜? 형 양사 안 해? 78등. 롤이 항상 개깝치다가 개 맞고 들어가죠? 예. 아마 똥 싸면 피똥 쌀 거예요, 지금. 010 거 봐달라고? 010님 거는 내가 봤을 때는 한 140등 정도 예상해봅니다. 150등? 150등? 아, 한 180등? 200등이네, 200등. MVP 콩뚱님이야. 너무 많이 썼어. 별 3개 드립니다, 오늘.
조용하다.
내가 무슨 롤렉스 시계를 차고 다닌 썰이 있어요. 저 시계, 핸드폰 시계밖에 없는데. <clears throat> 시계 볼 때 핸드폰 꺼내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, 콩쫑콩쫑님. 아, 팬이에요. 콩쫑님. BJ 분이신가?
짜냐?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시네. 감사합니다. 진짜. 아마 아프리카의 풍이 저인 것 같은데, 기무지예요. 짜냥님 3개 감사합니다. 뭐야? 2?
또 터져?
넌 안 터져?
뭐야?
1?
와! 짜장님 1301개! 맞어요, 그냥! 개찌 발라버리기! 어이, 뭐야. 어이.
아니, 여기 팬 있다는 거 저희가 지금 도발한 건가요?
귀여워. 맞어요. 뭐야.
존나 어이없네요? 이건 농락 수준인데요, 그냥?
잘가. 와, 엿들 뻔했다.
아니, 왜 여기 3일 카운트 왜 있어, 그럼?
형 귀여워서 <laughs> 했겠지. 머더 형 개빡쳐버리기! <laughs>
뭐야, 똥라인이.
저기 얼마나 얄미웠으면 그랬겠어. 어? 머더 형. 뭐 없네? 뭐 1000개 터지고 300개 터졌다고 뭐 확인 사살했다더니 바로 그냥 오로리 마루네? 예토전생 해버리기. 귀여워요, 저요. 예. 뒤에 암호 있었어? 못 본 것 같은데? 머더 표정 썩었고요라고요?
오바야.
야, 지혜야! 12486!
어?
짤짤이로. <laughs> 귀여워.
귀여워.
천혜라고? <laughs>
오바야. 여기서 3일 쓴 거 오바야.
이 고문장?
머들머들님 1 더하기 1은 올려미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바야.
빠야.
이건 농락 수준이 아니야.
<laughs> 거의 조남두급 배신. 푸른바다 보시는 분들 알겠죠?
감사합니다. 한 개 팬가입 40분 만에.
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
40분 만에.
설마 했던 뭐더 삐져버렸어.
오바야. 다슬이 잘 가. 다슬이는 고마워.
이거 라도님 한 개 감사합니다.
성민이 힘내자.
구경하기 힘들다.
아, 나 목 나간 것 같아.
성민아, 술 한잔 할까?
아, 뭐야.
성민아, 남양주로 와. 술 한잔 하자.
<laughs> 이거라더니 거기 갔냐? <laughs> 이거라더니 개귀염이네. 이거라도. 아, 이 방에 오플 있어요?
오바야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도 우리 마지막까지 기살려주려고 노력해주신 우리
근데 내가 앞자리 이긴 것 같은데, 이제요? 몇 갠데 앞자리?
홍중님. 너 몇인데?
나 6인데?
깝사지 마.
뭐야? 형 말투 보아하니 한 7 되나 보다?
아니야. 더 높아.
뭐 아닌 것 같은데? 나 5짜리 아니야. 뭐라는 거야?
이거라도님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버.
<laughs> 이거라더니. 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지금 목 상태가 거의 생목으로 어디에도랑 내가 저지른 바닥 부르고 온 목 상태거든, 지금.
아니, 마우스가 왜 지 맘대로 나가?
아니야.
소리 오지게 질러가지고.
저 앞자리 우리보다 높아요. 그거 봐. 방송 맨날 하는데.
뭐야, 이 깜찍이는. 뭐하니, 너?
아, 얘는 두 명인가 보네. 몇 명 잡아.
놀랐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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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랐어?
도망 오지게 잘 가네.
마이크 증폭 20 정도 키고해요.
데미지 실화냐, 근데? 뭐야? 축포 울리는데? 와, 이 새끼 키트 다 먹고 죽었어. 띠꺼운 새끼.
이걸 1등하네. 게임만 잘해.
물이 차오른다.
<clears throat> 와.
물이 차오른다.
<laughs>
가자.
아, 감사합니다. 신종호님. 666개 정말 감사합니다.
야, 신정호님 개큰 손이시네.
아니야. 그녀 팬일걸?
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.
왜, 잘 쏘네, 애들.
싸운다, 싸운다. 위에 싸운다. 아, 다녀오신다고 얘기하고 갔다 왔어요? 여기선 비타민, 저기선 666? 배신자.
정말 감사합니다.
에이, 성민이 오늘 뭐 많이 못 받아서 챙겨주러 간 거잖아.
성민아, 낮에 많이 받지 않았냐?
뭐야?
성민아?
응?
낮에 많이 받지 않았어?
낮에? 나 낮에 앞자리 겨우 1 찍었는데?
뭐야?
나 찐따라니까, 요새?
알아?
안녕?
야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 새끼 랜선 같은데? 위험해! 랜선이야, 이거! 물 밖은 위험해.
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. 와, P90인데 이기네, 이걸.
랜선 아닌가?
아.
랜선 아닌가 봐.
지려버리기. 아, 뭐, 삼봉창고 한 줄 알았잖아.
개오바.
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도 대리 시작했으니까,
개오바.
방금 클라스 나왔죠.
막판에
아, 진짜 동맹 개오바! 이거지네, 진짜 동맹 미친 자식들.
도돌이.
잠 안 자고 동맹만 하는 거네?
시비 걸지 마세요.
잠 좀 자라, 잠 좀, 이 싸갈놈들아.
시비 no no.
와! 개오바 헤드샷!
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뭐야?
다시 눌러주세요.
이 새끼 왜 헬멧 없냐, 근데? 게이드?
애청자가 안 늘어난다.
한방 물총 쏜 것도 개오바야. 쓰다 맞췄는데.
응, 아니야.
오바.
진짜 죽었어. 죄송합니다.
얼마나 잘해야 돼.